2구 끌어당깁니다. 3루간을 열었습니다. 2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, 이승엽 홈으로 들어옵니다. 김상수의 1타점 적시타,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스 스코어 5대3. 그리고 통산 최다 득점 신기록의 전설 이승엽입니다. KBO 리그 신기록 1300득점, 그 고지를 밟고 있는 이승엽 선수입니다.
자, 또 하나의 신기록을 만들어내는 이승엽 선수네요. 물론 그 득점 신기록하는 동료들의 도움도 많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만큼 본인이 많이 나갔다는 거 아니겠어요?
예, 그렇죠. 그렇게 돕기까지는 또 자신의 안타와 함께 이번엔 김상수 선수의 적시타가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계속해서 돌리던 김재걸 코치와 슬라이딩으로 미끄러져 홈으로 들어오는 전설 이승엽.
저는 위에서 보면서 스코어 차이가 3점 차이가 났기 때문에 무리해서 안 돌릴 줄 알았거든요.
예.
그런데 김재걸 코치가 이승엽 선수 글쎄요, 신기록까지 계산을 하고 돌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.
예. 여유있게 1300득점을 만들어낸 이승엽 선수입니다. 그야말로 대한민국 야구 역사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